치매 숨기지 마세요. 오히려 월급 받을 수 있습니다. 당신의 가족을 돌보는 일, 국가가 돈으로 보상해드립니다. 이건 복지, 그리고 당신의 권리입니다. 우리나라 65세 이상 노인 중 치매 환자 수는 이미 100만 명을 넘었습니다. 그런데 치매 진단을 받았지만 자존심, 편견, 정보 부족 때문에 장기요양보험 신청을 미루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알고 계셨나요? 치매 진단을 받으면 노인장기요양보험을 통해 국가가 직접 요양비를 지원해줍니다. 특히 주목할 건 가족이 직접 돌보는 경우 가족요양비라는 현금급여도 받을 수 있다는 사실. 조건은 간단합니다. 치매 등 노인성 질환 진단 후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장기요양인정 신청하여 장기요양 5등급 또는 인지지원 등급 판정, 그리고 가족 중 한 명이 요양보호사 자격증만 있으면 매달 약 최대 98만원 정도의 가족요양비를 현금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게다가 방문요양, 목욕서비스, 인지훈련프로그램, 주야간 보호센터 등 다양한 재가서비스도 저렴한 비용으로 이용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몰랐다면 이제는 행동할 시간입니다. 당신의 노후, 그리고 부모님의 노후를 국가가 함께 돌봐주는 제도, 바로 노인장기요양보험입니다. 다음번에는 가족요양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도록 해요. 치매, 더 이상 숨기지 마세요. 정보가 가족의 부담을 줄이고 돌봄이 당신의 월급이 되는 시대. 이 영상을 통해 한 명이라도 도움 받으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댓글로 더 많은 분들과 이 정보를 나눠주세요.